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어떻습니까? 목소리가 좀 산뜻합니까, 여러분? 예, 오늘도 소리 질러 막 이렇게 하고 싶진 않아요. 이제는 저는, 저는 좀 생각이 그래요. 저는 천천히 가는 게 좋다. 예, 너무 막 급하게 가면 또 급나가고 막 이러면은, 아, 또, 또 힘들어요. 예, 천천히 꾸준하게. 근데 이번에는 저는 내년 하반기까지 가는 좀 긴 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은 좀 급등을 했지만 이제 천천히 가는 그런 그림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뭐 어디까지나 이거는 맞추는 게 아니라 예측의 영역이니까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를 여러분들에게 꼭 좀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요. 자, 일단 이 카카오인데 지, 지금부터 말씀드린 거 주봉입니다. 자, 카카오 주봉인데 이렇게 힘을 못 받고 있죠. 힘, 힘을 못 받고 있다 보니까 또 어떤 분들은 아유, 카카오 팔고 삼성전자 살래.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예. 삼성전자 팔고 예, 뭐 딴 데 갈래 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과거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국내 주식 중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네이버, 카카오 네 종목은 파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삼성전자가 만약에 여기서 좀 더 가다가, 물론 얼마까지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좀 더 가다가 또 조정 받잖아요. 그럼 또 카카오가 갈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성장성이 좋고 실적과 펀더멘탈이 받쳐주는 종목들은 팔지 마시고 꾸준하게 가지고 가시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삼성전자 이렇게 또 여기서 조금 더 올랐다가 옆으로 또 한 두서너 달 또 그냥 횡보할 수도 있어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근데 저는 어느 정도 상승하면 저 삼성전자 개인적으로 조금 기간 조정 옆으로 한 팔만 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 팔만 원에서는, 왜냐하면 팔만 원대에서 상당히 많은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저, 저는 어떤 형식으로든지 간에 기간 조정을 펼칠 확률이 높다. 물론 바로 갈 수도 있고 구만 원 뭐, 뭐 어떤 분은 뭐 올 연말에 십만 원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무도 모르죠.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또 두 번째가 뭐냐면, 자, 빠질 때는 멘탈 값이라 그랬죠. 예, 이게 다 멘탈 값이다. 멘탈 값으로 여러분 돈 버는 거다. 멘탈 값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부터는 뭐냐면 담력값이에요. 담력값. 무슨 말이냐면 내 사전에 수익률 십 퍼센트는 없어. 내 사전에 수익률 이십 퍼센트가 없었어. 마-, 만약에 여러분 지금은 팔만 삼천 원, 팔만 오천 원이 내가 매수가였으면 지금은 칠만 칠천사백 원 뭐 이러니까 그냥 아이 뭐 언제 오냐 이렇게 이런 마인드시잖아요. 멘탈 값이야, 멘탈 값이잖아요, 말 그대로. 자, 삼성전자 만약에 내가 팔만 오천 원이 매수가야. 근데 삼성전자 구만 칠천 원 가 있어요. 그거 그때부터는 무슨 가격입니까? 담력값이에요. 담력값. 담력이 있어야 돼, 그때부터는. 자, 내가 매수한 가격이 칠만 구천 원, 팔만 이천 원인데 삼성전자 아직 구만 사천 원 가 있으면 언제 팔아도 수익 구간 아닙니까? 언제 팔아도. 그러면은 또 팔고 싶어 난리야. 그냥 뭐 조금만 뭐 한다 하면은 팔아야 되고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고, 아이고 저 수익 저거라도 버-, 먹어야 되는데, 항상 그러면서 담력이 항상 떨려요. 저 같은 경우도 수익률 몇십 프로 되지 않습니까? 막 팔만 몇천 원 갈 때, 우선주 갈 때 눈 하나 깜빡 안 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제가 뭐 자랑을 하고 뭐 그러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부터는, 지금까지는 멘탈 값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담력값. 자, 삼성전자 여러분 지금 수익 안 나서 아직 덤덤하시잖아요. 그런데 정말 구만 오천 원 가고 구만 구천 원 가고 십만 원 넘어가고 십만 전자 넘어가면 여기저기서 언론에서 그냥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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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그때가 되면 그냥 간이 그냥 벌렁벌렁벌렁 거려요. 아이고 이거 좀 팔아야. 물론 기분은 좋죠. 막 그냥 누웠는데도 뭐 이렇게 붕붕 떠 있는 것 같아. 수익이 많이 난 것도 아니지만 붕붕 떠 있는 것 같은데 언제 막 팔아야 될지. 여러분 물론 아직 그 시기는 오지 않았지만 제가 미리 내년, 내년에 분명히 옵니다. 제가 미리 여러분들에게 백신 주사 놓습니다. 담력, 예, 담력값입니다. 이제부터 만약에 수익 구간으로 접어 드시면 아마 파실 때까지, 삼성전자 오십만 원 갈 때까지, 백만 원 갈 때까지, 언제까지 들고 가실지 모르겠지만 그때부터는 담력값으로 버는 거다. 그거 꼭 명심하시고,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고 앞으로도 이제 삼성전자 수익이 나는 순간부터는 계속 여러분들의 멘탈 관리, 빠지면 빠지는 대로 예, 멘탈 관리, 오르면 오르는 대로 담력값, 담력 멘탈을 관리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꼭 이 부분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꼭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거듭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절대 그냥 안 갑니다. 흔들고 갑니다. 여러분 계속 갈 것 같죠? 관성의 법칙으로 영원히 갈 것 같지, 영원히 갈 것 같은 마음이 다 이제 가 있고 막 또 그때 개인 투자자들 왁 들어올 때 그때가 또 조정이 옵니다. 기간 조정이었든 가격 조정이었든 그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담력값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이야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어쨌든 서버 수요 전망이 내년에 상당히 근, 긍정적이다. 디지타임스, 디지타임즈 같은 경우에는 올해 서버 출하가 한 백육십칠, 천육백칠십만 대 그 정도 지금 되거든요. 내년에는 서버 출하가 한 천팔백십오만 대, 올해보다 한 칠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년, 내후년 가면 더 좋겠죠. 내년, 내후년 서버 출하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디디알 파이브 때문에 그냥 팡팡 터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보시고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되는 구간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우선 먼저 지금 현재 말씀을 드리면 메모리 가격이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디디알 포 팔 기가바이트 지금 현물 가격 같은 경우에 시월 달에 한 팔 퍼센트 정도 내렸잖아요. 최근 이 주, 최근 이 주 동안의 현물 가격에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물 시장의 큰 손인 킹스톤 같은 경우에 공급 조절에 지금 나서기 시작했죠. 일부 이제 현물 딜러들도 물량을 지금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심상찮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씨엘에스에이 같은 홍콩계 증권사예요. 지금 어제, 어제 육 일 날이죠. 지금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팔만 사천 원에서 십만 오천 원으로, 팔만 사천 원에서 십만 오천 원이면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십오 퍼센트. 여기 이 정도까지 올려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목표가를 얼마로 올려, 올렸는지 아십니까? 십일만 사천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으로 오십삼 퍼센트를 올렸어요. 투자 의견도 예, 올해 팔월에 제시했던 아웃퍼폼에서 예, 지금 매수로 상향 조정했고, 거의 지금 S, 삼성전자 십만 오천 원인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미쳤죠. 십칠만 오천 원이면 거의 뭐 오십삼 퍼센트나 올려, 지금 이, 이 정도로 올렸기 때문에 어쨌든 씨엘에스에이에서의 그 보고서를 보면 그, 그 산지브 라나라는 그 <laughs> 연구원인데, 메모리 침체에 대한 우려는 예, 가격에 완전히 반영됐다. 예, 완전히 반영됐고 지금 이제 회복에 대한 초기 징후, 이제, 이제 뭐 중반이라든지 뭐 꺾였다라든지 뭐 이런 게 아니라 회복에 대한 초기 징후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예, 그래서 내년 일 분기에는 에이에스피의 바닥을 다지게 돼. 저는 이런 거를 무슨 에이에스피 막 이렇게 막 어렵게 이렇게, 어, 다른 보고서에 이렇게 쓰면 사실 일반 분들은 잘 몰라요. 뭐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 같은 분이 또 먹고 사는지 모르겠지만 에이에스피는 평균 판매 가격입니다. 그래서 내년 일 분기에는 에이에스피 평균 판매 가격의 바닥을 다질 것이라고, 물론 뭐 증권사 리포트를 백 퍼센트 믿는 건 아닙니다만은 하도 지금 요런 비슷한 종류의 보고서가 하도 많이 나와서 내년 어쨌든 이 분기부터는 에이에스피가 오른다는 거에는 대부분의 의견에 어떤 변화가 없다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다시 한번 하이닉스 가지고 계신 분들 소리 지르시기 바랍니다. 예, 십일만 사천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으로 오십삼 퍼센트나 올려도, 근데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차트 보면 거의 똑같이 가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앞 지금보다 오십삼 퍼센트 거의 뭐 오르면, 물론 그때가 목표 주가도 오르겠지만 그만큼 지금 아웃퍼폼 할 수 있는, 매수할 수 있는 좋은 아직까지 그런 실적에 있어서 기회다라는 거. 삼성전자 지금 한 팔만 원 조금 안 됐으니까 여기서 오십 퍼센트면은 거의 뭐 한 십이만 원 정도 난 거죠, 어떻게 보면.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 에스케이 하이닉스 목표가 오십삼 퍼센트나 올려 잡았다. 씨엘에스에이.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